어,
이 정도로 해야지.
네. 너무 전체적인 움직임이 안 보여갖고. 형 일주일에 두 번 운동하시죠?
응.
따로 운동은 안 하세요?
안 하지.
어, 왼쪽 인범 구. 아하, 돌아 뛴다. 저기선 자꾸 내줘야 되는데.
<laughs>
예, 너무 앞으로만 가려고 하니까. 자, 원톱이 저기서 자꾸 딱 내주면은,
얘네는 완전 그건데? 레스터 시티인데?
어,
<laughs> 때려놓고 시작이야. 어제 먹혔어, 우리가. <laughs> 그거에.
많이 먹혔어요?
어.
업 아니고, 어, 가운데.
아, 쇄도하는 사람이 없다. 네, 이게 계속 뛰면 힘들어서 못 뛰어.
그래서 체력 운동을 하잖아요. 확실히 체력 운동 하면은 그래도
아유, 좀 줘라, 좀 저기.
뭐야, 민우, 민우구만, 민우. 피었다. 아, 아이씨, 너무 내려왔어. 가운데 없잖아. 미들. 미들. 앞센터가 너무 올라가. 둘 다 다 올라가 버리니까.
그렇지, 민우.
바로
사이드 있다.
민우 들어가야지. 민우 받을 준비. 탑 보고.
그렇죠. 그러면 끝이죠. 그러면은 진짜 재밌게 차지.
오프사이드다.
음. 어, 어, 응.
아, 인갑이 형이 오른발이 안 되니까 한 번에 못 주네, 여기서.
맞아. 아, 나도 씨, 양발 잘 쓰고 싶다. 진짜 양발 잘 쓰면은 시야가 달라진다니까?
편하지.
딱딱 다 보잖아.
어디로 잡아놔도 마음 편하게 있으니까.
어, 마음 편하게 딱.
나도 내 스스로가 불편해서 양발 쓴 거야.
아, 터치. 아깝다. 주먹!
찬민이지?
음,
찬민이는 벽이야, 지금. 찬민이 있으면 골 못 넣어, 내가 봤을 때. 가장 middleman이다, 요새.
음. 뒤에서 잘 받쳐주잖아. 딱 빠져나가는 거.
짧아.
아이고. 전환 가, 전환!
치어라! 그래, 그래. 됐다, 됐다, 됐다. 이 정도?
찬민이 있으면 쟤네 골 못 넣어. 내가 봤을 때. 왜냐면 롱킥밖에 없는데 다 짱 보고 있는데 제가.
음, 음. 아까 그 저기, 저 상대 제가 잘 풀어주더만. 한 명.
에이, 근데 걔도 못 차네.
어, 그래도,
저쪽 누구더라? 아무튼 저기.
누구야? 수현이?
아니, 저 상대편. 걔 말하는 거 아니었어, 방금?
조끼
그러니까.
가운데서 풀어주더네.
잡아놓고, 아이고. 그치, 윙. 바로 가고.
뭐, 그렇지.
잡아놔, 잡아놔. 그렇지. 잘 잡아놨어.
윙백 뛰어.
민우 주고, 원투. 아.
저의 기본기.
<laughs>
저기서 나온 게 기본기. 어? 그 민우는 딱 원투 잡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돌아 뛰어야 돼. 미들에서 딱 찔러줘야 되는데. 그래서
빠르니까 얘가.
저럴 때 한 명 딱 나와주면 아, 올라가야겠다.
잡아놓고.
아, 수비 앞으로 잡아놨어. 반대 상대
상규야, 서줘라.
아, 사이드에서 고개를 계속 돌려줘야 돼. 뛰나 안 뛰나. 아이고, 또 아이고.
없어, 없어, 없어.
자, 저기서
없어, 없어. 찬민이 봐. <laughs> 짝 보고 있잖아.
구 인범이.
민우야! 돌아 뛰어!
그렇지.
인범이는, 아유, 인범아. 민우 봐야지. 그렇지!
좋아. 좋아. 인갑 마무리.
뭐야, 동수 뛰었어? <laughs> 동수 뛰었어? 아, 영재 좋아. 아, 영재 good. 조심해! 형 마지막 뛰었어요?
어?
뛰셨어요?
아니요? 어디서 운동하냐? 대치동에 다녀?
아니요, 그냥 동네 산에서 그 공원 있잖아요.
산에서.
좋아!
어우, 터치. 어우. 에이, 씨. 뺏겼어.
한 번 더 꺾지 말았어야 되는데. 그거 쳤어야 되는데.
아, 저기 다 가버리면 어떡하냐.
2쿼터 3골.
한 골도 못 넣었죠? 이것도. 어? 저기서,
우와,
에헤이. 아, 펄.
수비 올려라, 수비 올려!
<laughs> 또 어떻게 알았대?
아, 난 참 웃긴 놈이네.
그냥 때려 찍은 건가?
그냥 물어본 거야, 궁금해서.
동수.
두 명 갔다는
어, 빠르잖아.
엄청 빨라, 10분.
민우가 전력으로 안 뛰었어.
그러니까.
디아나. 아이고. 그래도 저기 제가 다 풀어주네. 응? 가운데서.
자, 빨리, 빠르게, 빠르게 올라와. 아,
야야야.
아하, 역습이었는데.
파울 안 불어주네. 야, 민재가 진짜 둔해졌다, 너.
응?
민재 진짜 둔해졌어.
아, 민재 형이야? 민재 형 운동 많이 못하잖아, 요즘.
그러니까. 참 운동량이 부족하네.
사이. 광민! 광민! 아, good 패스!
좋아!
성우 있다, 성우!
오.
그렇지! 아, 잘 봤어.
인갑!
뛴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때리라.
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아, 거기서 2대1을. 방금 그냥 슛한 게 낫을라나? 광민이가? 오호. 왜 파울 안 불어?
어드밴.
어드밴티지야? 아, 가운데. 아, 놓쳤다. 뭐해? 바짝해, 이제! 이제 바짝해!
다 같이 올라가, 다 같이 올라가, 같이 가! 같이 가! 같이 가!
인가? 그렇지. 아, 돌아 뛰는 사람이 없어, 사이드로.
지쳤는데? <laughs> 더 지쳤는데?
어이구.
영재 보면 되겠다. 영재. 영재 보면 되겠어. 어, 딱이다. 와, 그렇지.
야.
딱이네. 양발이구나.
진영이도
재영이 형. 동서야, 너도 양발 쓰지 않아?
아, 저 근데 왼발이 좀 많이 약해요.
어, 그래도 쓰긴 쓰잖아.
잘 쓰진 않아요.
나 오른발 아예 못 써. 그냥 인사이드 패스밖에 안 돼. 아, good.
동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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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호.
오,
성우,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
아유, 씨.
너무 완벽했다.
됐다. 됐다. 여유. 그렇지, 그렇지. 사이드 벌려주고.
간다.
인갑! 인갑!
안 가려고?
오케이.